뱀이 왜 많아요?
느리지 않아, 빨라.
오, 너무 이쁘다.
저기.
어!
Cenote de Santa 바라, 바바라. 산타 바바라 cenote를 가는데요. Cenote는 요, 요쪽 유카탄 반도에 있는 특이한 지역 이름인 것 같아요. 지하수가 저기 올라가서 깨끗하고 이쁘대요.
Cenotes que son maravillas de la naturaleza que fueron formadas, se formaron cuando vino el impacto de un meteorito hace sesenta y seis millones de años.
스페인어로만 설명하고 영어를 조금밖에 하면 안 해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이 지역 도시의 상징이고요. 여기가 마야 문명의 중심지였대요.
See?
Acá, le doy acá nada más.
Yes. 아, 아,
예?
네?
자네?
그러니까 자전거 안 타서 좋아요.
자전거 타기 싫어.
자전거 타기 싫어요.
그쵸?
근데 자전거 도로도 되게 좋아요.
네. 근데 이건 철도로 타는 맞아요?
어.
Three kilometers to reach the first cenote. Ready?
Yes, sir.
Okay, let's go.
오, 오,
오. 어. 확실히 좋네, 말 한마디가.
오, 오, 좋네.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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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느리지 않아, 빨라. 내일로 가서 그런지 빠르네요, 뭐.
오, 달려라. 너 열심히 달리고 있어, 말이. 오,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아, 오.
첫 번째 cenote 이름이고요. 여기 막혀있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기 전에 꼭 씻으래요. 특히 썬블럭. 너무 더워요. 좀 막혔어요.
이렇게 길이 이뻐요, 이렇게.
무서워서 간 엄두가 안 나네. 아무도 안 들어가요.
왜 아무도 안 들어가?
이게 구경만 해요. 들어가 봐요.
왜요?
근데 깨끗한 것 같아, 물은. 발 안 닿아요?
어, 구명조끼 자타
어.
물이 깨끗해. 되게 맑고 되게 차요.
오!
어우야. 사람이 너무 없, 없어 좋아.
Que sigue. Ese se llama esta Cascabel.
가스거에.
That's the name of that one. The first, Cascabel, which means rattle. Rattle.
없는 것 같은데 물이 있는 거래요. 막 워낙 맑아서 그렇대요. 이게 사십 미터까지 되는데 해발 수심이 이렇게 물이잖아요.
오. 까매서 보이죠, 아직. 와.
뛴다 조조 이렇게 뛴다 이렇게.
헉, 미쳤어요.
Ahí viene un pájaro alemán.
가봅시다.
네.
<laughs> Pásenle, por favor.
위험하니까 같이 갑시다.
네.
Mire las.
와우. 이쁘네. 빛이 들어와서요.
내려가서 또 찍어보자. 아, 저, 저, 저기서 찍는 게 이쁠 것 같아.
오. 예. 오, 너무 이뻐요.
여보, 여기다 놔두면 돼요.
네, 알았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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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여보. 진짜 예술이네. 여기가 예술이네.
여기 한번 더 쳐보지. 어, 여기 더 차다. 좀 봐봐.
차가워요? 와. 오, 너무 이쁘다. 신기 그 자체네요. 와, 물도 되게 깨끗해요. 여기에 검정색 메기는 산대요. 많지는 않지만 모든 세노테에 물고기가 산대요.
어. 수심 사십 미터래요.
와,
그럴 것 같지가 않아. 바로 발이 보여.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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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마, 주지마.
쪼지?
어, 어, 얘들 봐. 내 발에 너무 많아. 어머.
당신이 많은가 봐, 당신이.
아이, 설마요. 어, 너무 이뻐요. 어머, Senote 이런 물고기. 빛이 이렇게 들어와요. 와.
이쪽, 이쪽에 가서 이쪽을 찍는 게 멋있는 것 같아.
에. 내 다리 잡아요. 어. 어. 아우.
어, 당신 힘이 너무 세.
<laughs> 여보, 이쪽으로 봐야지.
내가 무슨, 아, 힘들어.
오. 어, 물 색깔 너무 이쁘죠? 들어가는 고기들.
이게 엄청 깊은 거네요.
네.
여기도 내 발이 안 닿아.
아, 진짜요?
되게 얕아 보이잖아, 지금.
네.
발이 안 닿아.
네. 오, 특이하네요, 입구가.
여기 이거 특이한데?
네.
이게 무슨 오픈이야? 네.
아우, 좋아.
아, 여기 오픈이네, 진짜.
여기, 와우.
아, 좋네. 오래 있어.
아우, 네, 여기서 물 차가워요?
어휴. 물 차갑고요. 서비스 온데. 어때?
근데 아무도 안 들어가요.
다 왜 안 들어와?
다들 망설이시는 것 같아요. 어, 무서운데?
네. 엄청 나오는데?
네. <laughs> 그래서 때밀면 안 됩니다.
아니, 얼굴 수도. Only ghost.
Keep going down.
오!
Ahí se descubrió.
이거는 옵션 관광입니다. Senote 백 페소 주고 내려왔습니다.
아니요, muy bien.
오!
Y esto fue abierto.
와!
Vale la pena.
Muy bien.
Es bellísimo.
여보, our last cenote.
오, 물고기 봐요.
Valió la pena, pues. Ahí miren el Doña
이야.
오, 그렇게 차가워요?
Claudia. Ahí se descubrió ese lugar.
엄청 차갑대요. 오!
이야.
차가워요, 많이?
어. Twenty minutes is efficient.
오, 진짜?
No.
와, 근데 물이, 여보, 물이 완전 깨끗해요.
No, twenty minutes is efficient.
와, 어쩜 이렇게.
아, 이게 더 안 깊어. 깨끗할 뿐이야. 와.
저기도 깨끗하긴 했어. 와우.
여보.
다 찍어줄게, 들어와. 우선 쭉 들어가. 다 다이빙 해봐.
다이빙 해봐.
어.
One, two.
후레쉬 터졌어 방금. 왜 후레쉬 터졌을까? 진짜 물이 진짜 깨끗하다.
와. 일로 와보자. 이거 너무 깊어. 나는 숨이 막혀요.
안 돼?
어, 나 자기 생각만 해.
왜 떠올라? 왜 떠올라? 지금 입수 찐 다음에
아니, 그래도 그렇게 장난치면 어떡해.
누르고 있어야지. 안, 안 떠오를 거 아니야.
아, 지금 하고 좀.
누르고 떠올라. 하나, 하나, 둘.
One, two, three. 여보, 여보. 신기하네.
지하 동굴 속에서 수영하는 기분이지. 수영 기분이 아니라 그러네.
네. 딱 그거예요.
뭐라고도 점심시간이 제일 좋죠?
네, 점심입니다.
근데 이게 또띠아가 아니고 뭐 특이하대. 이쪽 지역 음식이라 그러고 똑같이 뭐 옥수수를 뭐 이렇게 만들었고 닭가슴살, 고기, 뭐 뭐 뭐 이렇게 들었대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자, Salud!
Salud.
The Mayan people, they use as a, a sandpaper. See, when they got the, go the gourds, they cut it in the middle and they make two bowls to drink all kind of beverages.
Scraping,
Scrappy.
Sandpaper.
Some paper.
Sand, sandpaper.
Sand. 오, 오. 그러네. 거칠거칠해.